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어, 가장 어려울 때가 어, 그 기도를 했는데 어, 응답이 어, 그 잘 되지 않을 때 많이 어렵죠. 근데 우리가 응답이 안 된다는 것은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뭐 하나님께서 아직 때가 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자녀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 그걸 줘도 하나님께서 어, 너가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안 주는 음, 것이 있고요. 두 번째는 그 문제가 해결이, 두 번째는 그 문제가 해결이 되면 틀림없이 하나님과의 관계, 아버지와의 자녀의 관계가 멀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았을 때 하나님이 때로는 유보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했을 때 세 번째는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나에게 숨겨진 우상이 있었을 때 아, 그것이 오랫동안 장기적으로 해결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 어, 그 여리고성, 이중 성벽으로 되어 있는 그 여리고성이 철옹공성 같은 그 여리고성이 무너졌단 말이에요. 무너졌습니다. 방법이 뭐였습니까? 믿음과 순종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루에 한 바퀴 돌라고 했고 나머지 한 바퀴를 또, 음, 더 많은 숫자로 돌고, 어, 사실 이성적이지 않는 내용들이잖아요. 어, 무기를 장착해야 되고 군사수를 더 모으고 전략과 전술인데 선발대인 사람, 선발대를 세우고 거기에 양각 나팔을 든 제사장을 세우고 언약궤가 쫓아가고 그 다음에 후발대가 쫓아오고, 아니 이 구조가 대체 그 여리고성을 넘어든 게 뭐가 되냐는 거예요. 결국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것이겠죠. 인생의 여리고의 문제는 작은 거야 우리가 해결할 수 있지만 정말 큰 여리고를 만나면 우리가 해결할 수 없습니다. 어, 그랬던 것처럼 어, 이렇게 믿음과 순종으로, 그래도 참 다행인 게 성경에는 순종하지 않았다는 얘기는 없어요. 아, 정말 순종을 해서 그대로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방법에 따라서 순종해 나갔을 때 여리고는 무너졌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오늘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관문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아이성을 가는데 이 절에 보시면 여호수아가 여리고에서 사람을 베델 동편 벧아웬 곁에 있는 아이로 보내며 <clears throat> 그들을 일러 가로되 올라가서 그 땅을, 어, 정탐하라 하매 그 사람들이 올라가서 아이를 정탐하고, 어, 근데 여기에 지금 명령을 내렸는데 일 절에 범죄한 사실을 지금 여호수아가 몰랐습니다. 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바친 물건을 인하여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바친 물건을 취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때 아간이 가져갔던, 숨겼던, 자신의 집에 숨겼던 것은 뭐냐면 아름다운 외투 한 벌, 은 이백 세겔, 금덩이 하나였습니다. 사실 수년 동안 광야를 걸어왔던 그들에게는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재산이겠습니까? 음, 그리고 어떻게 보면 아간의 입장에 봤을 때 광야를 걸었죠. 그리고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갔지만 뭐 인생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것이라도 이렇게 저축해놓고 미리 마련해 놓은 것은 아, 앞으로의 어떤 삶을 담보하는데 아주 중요한 일인 거겠죠. 그런데 이것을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이 저주하시죠. 진노하시죠. 아니 왜, 아니 먹고 살기 위해서 저축을 하고 먹고 살기 위해서 어, 했던 겁니까? 그걸 뭐 남편이야. 근데 하나님 말씀 명령에 그거를 취하지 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게 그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자신의 힘으로 이것들을 통해서 살아보겠다 하는 것. 즉 아간의 범죄는 물건을 훔친 죄의 그 밑에는 보면은 하나님의 불신이었던 거예요. 홍해를 건너게 하신 분, 여리고를 건너게 하신 분, 또 요단강 건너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사실은 그걸 숨김으로 해서 하나님과 동등됨으로 의지했던 그것, 그것이 바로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억울하게 생각한 것이 아니라 이것은 정면으로 십계명을 부딪혔던, 일계명을 부딪혔던 모습으로 볼 수 있는 겁니다. 음. 그래서 아간의 범죄는 물건을 훔쳤다는 개념 밑에 내가 하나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믿음의 말씀보다 내가 확실한 것을 의지하는 그런 모습이 죄였던 거죠. 그러면 아간은 지난해 공동체 없었습니까? 있었습니다. 여전히 같이, 여전히, 어, 그런 기적을 맛보았던 사람이고, 여전히 한 말씀을 들었던 사람이고, 여호수아라는 지도자 안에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우상이라는 것이 들어오게 되면 언제든지 그렇게 좋은 기적을 보고 좋은 지도자가 있고 주옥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있더라도 내 마음에 믿음이 없고 그 말씀이 없으면 내가 지금 안전을 구하는 일들을 해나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근데 오늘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랬더니 이제 아이성을 이제 쳐들어갔는데 수도 많지 않았습니다. <clears throat> 삼 절에도 그 아이성에 있는 사람이 소수라고 표현했는데, 그런데 어떡합니까? 사, 오 절에 보게 되면 실패하죠. 그 표현을 이렇게 합니다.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영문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아니, 아니 그 여리고성도 무너뜨렸는데 어떻게 이 아이성 소수가 있는데 아니 어떻게 이렇게 됐지? 근데 여기서 여호수아의 정말 귀한 모습이 나와요. 육 절에 보면은 여호수아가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여호와 앞에서 땅에 엎드려 머리에 티끌을 무릅쓰고 저물도록 있다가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거죠. 그 성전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구 절에 보면은 주의 크신 이름을 어떻게 하시려니까 좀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호소를 하죠. 좋은 모습인 거죠. 여러분, 우리 실패 있었을 때 자꾸 나를 묵상하지 마시고 이 실패의 원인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 원인을 물어보는 게 너무 지혜로운 거예요. 지금의 어려움에 대한 것을 고민하고 묵상하지 마시고 하나님, 하나님 이건 어떻게 된 겁니까? 어떻게 이 모습이 된 것에 대한 이 좋은 귀한 모습들이 있어요. 그런데 저는 여호수아의 결정적인 문제는 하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아이성을 쳐들어가라는 이야기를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못 들었습니까? 안 듣고 간 겁니다. 이게 너무 중요해요. 큰 승리 이후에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의 모든 전략을 주었지만 아이성에 대한 전략은 주신 적 없거든요. 허락하지 않는 땅에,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았는데 본인이 지금, 어, 갔던 이 부분들 있었던 거죠. 큰 싸움, 여러분 우리가 큰 싸움 기도 많이 합니다. 근데 작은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범사에 하나님을 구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범사에 하나님을 잘 구하는 것들이 필요하죠. 그랬더니 정말 하나님과 여호수아는 친밀했던 거예요. 바로 얘기하시죠. 십일 절에 보면은 바친 물건을 취하고 도적하고 사기하여 자, 자기 기구 가운데 두었다. 그러니까 아간에 대한 이야기를 한 거죠. 그런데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너희 주, 십이 절에 십삼 절과 동일한 얘기를 하는데 너희 중에서 멸하지 아니하면 내가 다시는 너희와 함께 있지 않겠다. 십삼 절에도 하반절에 보면은 <clears throat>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 너희 중에 바친 물건이 있나니 내가 그 바친 물건을 너희 중에서 제하기 전에는 너희 대적을 당치 못하니라. 하나님 응답하기 원하지만 우리 앞에 선행되고 있는 죄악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결코 함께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시고 그 대적을 당치 못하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아간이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려고 했던 것이 그런 재산이었던 것처럼, 여러분 지금 내가 지금 모아둔 돈, 내가 그, 내가 어떻게든 저축해둔 그것을 마음 가운데 의지하십니까? 내가 지금, 아, 이거는 어떻게 할 수 있어. 어, 그래도 이것만 있어도 그 자기만 알고 있는 거예요. 여러 형편에 묶여 있지만 자기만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것, 그 물질이 있다 보니까 그것이 있어야 안전하기 때문에 남을 섬기기도 어렵고 남을 사주는 것도 인색하고 베풀지도 못하고 또 건강한 헌금 생활과 건강한 십일조 생활도 잘 못할 때도 있고. 왜요? 그것이 나를 지켜주는 안정이기 때문이죠. 어, 엄밀히 말하면 여러분, 그 헌금의 생활은 믿음의 고백의 싸움입니다. 내가 이거 없어도 하나님 날 공급하신다. 하나님 날 먹이셨다. 날 입히셨다. 그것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고백의 행위가 바로 십일조 생활이고 헌금과 감사 생활입니다. 그런데 이런 믿음이 생기지 않으면요, 결코 못 드립니다. 드릴 수 없어요. 어, 그래서 신약 성경에 보게 되면 어, 가장 많이 나오는 예화가 사실 재정의 문제예요. 재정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지금 그 재정의 문제를 다뤘던 거는 그만큼 맘몬, 이 돈이라는 맘몬과 하나님의 능력이 거의 비둥비둥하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의 우상이 될 수 있는 부분인 거죠. 음. 근데 오히려 그것이 떨어져 나가면, 없어지면은 어떻게 될까 봐 섬기지도 못해요. 남한테 밥 한 번 제대로 못 사고 남한테 한번 후원 한 번 드리지 못하는 그렇게 사람이 됩니다. 근데 그런 경험이 있는 사람, 하나님 나를 공급하신다는 생각이 있으면 믿음이 생기고, 근데 그 믿음은 어떻게 합니까? 믿음 들으면서 나는 거죠. 사실은 나의 지금 믿음이 계속 들어와야 그것을 할 수 있는 은혜가 있습니다. 아니면 자기가 막고 있거나요. 근데 뭐라고 합니까? 너와 함께 있지 않겠다. 내가 대적을 당치 못했다. 이것이 꼭 우리의 성경적인 십일조 헌금 생활 뿐이겠습니까? 또 무엇입니까? 사람을 의지하는 거. 이 사람만 있으면 마음이 안정이 돼요. 이 사람만 얘기하고 있으면 기도 없고 말씀 없어도 너무 편안해요. 사람이 싫다는 게 아닙니다. 근데 그것이 우상이 될 수 있는 영적 아간이라는 거죠. 성취일 수도 있습니다. 내가 이루고 싶은 것에 대한 성취의 꿈과 비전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그게 하나님보다 더 앞서가 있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우상일 수도 있죠. 어, 어떻게 보면 자녀의 우상일 수도 있습니다. 자, 모든 게 자녀의 중심으로 돌아가요. 제가 알고 있는 어떤 교회 다니는 어떤 남자 집사님 보니까, 아니 자녀 때문에 부모를 공격하지 않아요. 모든 게 자녀 중심이에요. 수능 앞둔 거 있, 있죠. 예. 그럼 수능이 하나님보다 높으면 되겠습니까? 부모님의 공경하는 것도 주일에 대한 것도 함부로 여기고, 아이들한테 어렸을 때부터 주일 성수에 대해서 정말 강하게 잘 시켜주셔야 됩니다. 주일 성수는 일요일날 반드시 나와야 될 의무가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한 부르심의 고백이고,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이며, 내가 하루를 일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그 하루를 더 챙기시고 은혜 주신다는 고백의 행위며, 부활하신 하나님을 기념하는 날이고, 엄청난 신앙의 고백입니다. 세상의 논리를 보면은 말도 안 되는 일들인 거죠. 그런데 그것은 신앙의 고백인 거죠. 어. 여러분 주일에 어떤 일이 있어요. 어떤 세미나도 있을 수도 있고 어떤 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뭘 선택하시겠습니까? 우선순위의 문제인 겁니다. 우선순위의 문제예요. 아, 너무 이렇게 너무 딱딱하지 않나요? 아닙니다. 그것은요, 우선순위의 문제입니다. 내 마음을 어디에 두겠냐는 거죠. 어, 그, 그것이 해결되지 않으면 계속 매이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계속해서 끌려가는 인생을 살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말씀을 듣고 말씀은 순종을 꼭 포함시킵니다. 오늘 뭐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와 함께하지 않겠다고. 멸하지 아니하면, 너희 중에 제하여 되지 않으면 그 대적을 너희가 당치 못하겠다고. 음, 지금의 편안함으로 가려고 하지 마시고, 지금 불편하고 지금 부담스러운 것을요, 내가 정말 구월 가기 전에 해결해 보겠다는 마음을 갖고 결단했으면 좋겠어요. 음, 기본이 무너지면 다 무너집니다. 끊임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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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있는 대적에 대한 어, 왜 이렇게 계속해서 밀려오지? 왜 이렇게 되는 거지? 라고 했을 때 우리 안에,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끊임없는 시험들이 있을 때, 공동체에 있을 때 그건 그 안에 제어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일 수도 있고 공동체일 수도 있습니다. 드러나고 치유하고, 그래서 날마다 우리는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하셔야 돼요. 주일마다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하셔야 됩니다. 교회 안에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하셔야 됩니다. 소탕작전을 벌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니, 그러면 죄를 질 수밖에 없잖아요. 예, 넘어질 수 있죠. 근데 의도적으로 알고 넘어지는 것과 선한 싸움을 싸우다 싸우다 넘어서서 하는 거랑은 본인이 압니다. 하나님도 그 중심을 보시기 때문인 거죠. 여러분, 다시 어, 작은 거에 지금 무너져 있고 계속 계속된 어, 내 마음에 대적하는 그런 마음들이 자꾸 생기면 어, 내가 지금 붙들고 숨겨놓은 아간이 뭔지를 여러분만은 아실 겁니다. 그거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시고 용서를 구하시고 새롭게 하십시오. 그리고 나서 나중에 아이성 전투는 또 승리를 얻고 더한 하나님의 기쁨으로 채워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실패의 목적이 아니라 우리 자녀에게 좋은 걸 주시기 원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다시 한번 우리 안에, 우리 교회 안에, 가정교회 안에 영적인 아간이 해결되어 정결한 모습으로 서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